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제 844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049번 서울예대 문제네요. It assumed 가정되었다는 거죠. Homo erectus must have had. Must는 이제 must 다음에 과거 못 쓰니까 have pp로 대신 쓴 거죠. Communication system. 의사소통 시스템이죠. More complex than any of today's living primates. 오늘날의 영장류, 어떤 영장류보다도 더 복잡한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다고. 이 가지고 it가 진주어죠. It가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죠. 그러면 that 이하 여기가 주어고 must have pp 뭐 이게 정동사고요. Have가 본 had가 본동사고 목적어 나오고 more than 이하 나왔죠. 그러면 what이 들어갈 자리가 없죠. What은 의문사가 됐든 관계사가 됐든 명사 자리잖아요. 근데 명사가 내려갈 자리가 없으니까 답이 A번이 답이 되겠죠. 내려갈 자리가 없다는 말 이해하시겠죠? 내려갈 자리가 없다. 뭐 그래서 관계 what은 선행사 포함해 관계사가 아니면 간접 의문 의문사인데 어떤 명사로 사용돼야 되는데 호모 에렉투스가 주어이고 must가 정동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d가 본동사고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이 아, 이거 오타가 나왔네. 시스, 시스템, 시스. 하, 정말 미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고 목적어고 후치수식이 따르고 있다는 거죠. 아, 명사가 내려갈 자리가 없고 앞에 it는 가주어고 진주어인 that절이 따라야 된다 이거죠. must have pp에서 have had는 과거인데 과거를 쓸 수 없어서 조동사 다음에는 그래서 have pp로 대신 쓰는 것을 tense replacement, 시제 대체라고 얘기했죠. 여러분이 시제 대체가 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 사이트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제 사이트에 들어와서 오래 본 분들은 시제 대체는 이제 뭐 이제 익숙한 표현이 됐죠. 내려가죠. 4050번 성균관대학교 문제네요. After China returned underwater glider, 수중 글라이더를 it seized 획득한 from US Navy 해군으로부터 off the coast of the Philippines 앞에 제도 앞에서 해안에서 한 후에 그걸 돌려준 거죠. 후에 Philippines Defense Secretary 이것도 오타네요. PH L자가 빠져야죠. PH 오, 틀렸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또 against도 틀렸네요. 뭐, 너무 많이 틀렸습니다. 아무튼 뭐 굉장히 긴데요. Philippines 오타가 막 나오고 아, 요것도 틀렸네요. Secretary도 틀렸네요. 아, 무지하게 많이 틀렸습니다.
비서는 국방장관은 말했다는 거죠. 그의 정부는 put both 워싱턴과 베이징을 경고 상태 미리 알려둔다. Against what he called 그가 부르는 거죠. Their their가 돼야죠. 왜냐하면 워싱턴과 중국이 허가도 받지 않고 그 나라의 200마일 배타 경제적 구역에 거기에 presence 있는 거. 와, 이것도 풀이도 오타입니다. 너무 많이 틀렸습니다. 와우, 진짜 엄청 많이 틀렸습니다. 아무튼 its를 their로 바꿔야 되겠죠? 설명 뭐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고요. 어우, 너무 오타가 많이 나가지고 짜증납니다. 4051번 The early 19th 19세기 초에 was constituted 구성되었다 그런 다음에 목적어 나올 수가 없죠. 수여동사가 아닌 이상은 뭐 수여동사는 목적어가 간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가 앞으로 나올 수 있지만 이 constitute는 그런 단어가 아니잖아요. 따라서 was pp 수동태 뒤에 명사 나오면 바로 답입니다. 이거 틀린 거죠. Constitute는 함께, statue는 stand 함께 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서 있는 데서 구성을 하게 된 거죠. A period massive migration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의 대형 이동의 시기를 이루게 된다. White settlers, 백인 거주자들이 정착자들이 moved westward 떼를 지어 무리를 지어 서쪽으로 향해서 이사에 옮겼으니까. The American government 미국 정부는 enacted the forced relocation of 미국 원주민들을 정부가 마련하는 reservation 보호 지역으로 강제로 이동을 시켰지만 continued settlement 지속적인 정착이 further raised 더욱더 수요를 땅에 대한 수요를 촉진시켰다. However, the Native American practice of communal use of 땅을 갖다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미국 원주민들의 관행이 made nearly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Legislative 그 부족으로부터 보호지를 획득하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Be 플러스 PP는 수동태인데 사형식의 수동태가 아니나 명사가 따라 나올 수 없다는 거죠. Constitution, constitute는 함께 만들어진 거죠. 여러분이 뭐 substitution 뭐 대체하는 거, 뭐 constitution 다 마찬가지죠. 구성하는 거 stand에서 만들어진 단어고요. 쭉 내려갑시다. 4052번 Korea has long lost any claim 이런 주장 being a land of clean air 깨끗한 공기와 깨끗한 물의 나라라는 주장을 Has lost, 잃어버린 지가 한참 되었다 이런 거죠. 이때 long은 과거에서 이루어진 일의 지금까지의 거리를 long으로 표시하는 거죠. But ongoing, 진행적인 그런 논란은 surrounded가 과거라면 이 drinking water는 water for drinking이죠. 마실 물, 식수의 안전을 둘러쌌다. 이건 뭐 주어 과거형이면 말이 안 되죠. is가 의학형이 되죠. 깝뚝튀 갑자기 툭 튀쳐나오는 거. 따라서 이 surrounded는 목적어가 따르려면, 꾸미려면 현재 분사가 돼야죠. 과거 분사라면 수동태니까 역시 앞에 배운 pp 앞에 뒤에 pp 뒤에 목적어가 따를 수가 없죠. 수여동사도 아닌데 surrounding the safety of drinking water하고 관련된 논란이 is another wake-up call. 또 다른 그런 경고의 사건이다. 뭐 깨어나라는 call도 되지만 경고의 사건인 거죠. Contamination of this basic, 가장 기본적인 이 자원, 물이죠. 잠재적인 오염에 대한 비상전한 거죠. Drinking water는 water for drinking이죠. 아까 쭉 다 설명했던 거고요. 뭐 충격을 준 사건. Wake up call이 충격을 주는 사건이 되기도 해요. 보통은 일어나라고 하는 거지만 wake up이 되겠죠. 뭐 surrounding이 돼야 되는 거 아시죠? 내부의 목적어가 따르므로 현재 분사인 surrounding을 사용해야 한다. 과거 분사인 surround 뒤에는 역시 명사인 게 따를 수가 없다는 거죠. surround가 과거로 정동사면 주어 정동사 플러스 목적어 뒤에 정동사인 is가 깝툭티 의학형이 돼서 곤란하되는 거죠. Water for drinking에서 for를 없애고 drinking을 앞으로 전환하면 drinking water가 되는 거죠. 동명사죠, 이거는. Long은 부사로 잃어버린 후 지금까지 긴 기간을 나타낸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